NewGen.
샬롬! NewGen 학령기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아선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1과 씨 뿌리는 농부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예수님이 여러 마을과 도시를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에 관한 복음을 전하실 때였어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왔어요. 호숫가에 계시던 예수님은 배를 타고 나가 배 안에서 앉아 말씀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농부에 비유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씨를 뿌리고 심는 일에 아주 익숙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비유를 말씀하셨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한 농부가 씨를 뿌리기 위해 밖으로 나갔는데 그 씨가 각각 다른 땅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 곧 새들이 와서 주워 먹어버렸어요. 다른 씨는 돌밭에 떨어져서 싹이 금방 돋았지만 흙이 얕아 뿌리를 내리지 못해 해가 뜨자 말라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또 다른 씨는 가시덤불 위에 떨어져 가시가 자라는 것을 방해했어요. 마지막 어떤 씨앗은 아주 좋은 땅에 떨어져 원래 심은 것보다 많은 열매를 맺었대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비유의 뜻을 설명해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들의 마음에 뿌려진 것을 가져가 버리니 그런 사람들은 길가에 떨어진 씨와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어려움이 닥치면 쉽게 포기해요. 이런 사람들은 돌밭에 떨어진 씨와 같아요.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듣지만 걱정이 너무 많거나 돈을 사랑해서 열매를 맺지 못해요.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깨닫고 또 말씀을 받아들여 삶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죠. 사랑하는 학령기 친구들, 여러분은 어떤 마음의 밭을 가지고 있나요? 길가와 같이 딱딱한 마음, 돌밭과 같이 얕은 마음, 가시덤불이 있던 마음, 씨가 자라기 아주 좋은 마음 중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지만 죄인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바꾸셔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으로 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에 관한 좋은 소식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말이에요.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씨가 자라기 좋은 마음밭을 가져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이 단단한 돌밭이나 가시덤불과 같다면 우리의 마음을 좋은 땅으로 바꾸어 주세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믿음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언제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우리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첫 번째, 나와 내 가족, 친구들은 어떤 마음밭을 가진 사람인가요? 두 번째, 길가처럼 마음이 딱딱해 복음을 듣고도 믿지 못하는 사람에겐 어떻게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날마다 말씀으로 살아내는 모든 학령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